디엠지의 겨울 손님이 찾아왔다. 시베리아의 아무르강과 우수리강에서 번식을 하고 겨울이면 우리나라를 찾는 두루미. 디엠지 주변은 두루미의 주요 월동지다. 디엠지 일대는 넓은 평야와 초지, 하천이 어우러져 두루미가 월동하기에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다. 두루미들의 주된 먹이터인 논. 떨어진 곡식이나 마른 풀을 먹으며 겨울 양식을 보충한다. 이때 두루미를 노리는 녀석이 있다. 이 땅의 마지막 맹수, 삭. 살기 나타나자 두루미 무리가 동요한다. 제 몸보다 두 배 이상 큰 두루미의 목덜미를 물고 끝내 놓지 않는다. 오랜 실랑이 끝에 두루미의 숨통을 끄는 삭. 이 정도면 춥고 배고픈 겨울 며칠을 든든하게 날 만한 사냥감이다. 이곳은 오롯한 야생이 살아있는 곳이다.
무리 중 유난히 뒤처진 이 녀석. 발목이 잘려나간 멧돼지다. 무리들이 모두 사라진 길을 뒤늦게 내려오는 멧돼지. 피가 엉긴 발목은 염증이 더 깊어졌다. 끝나지 않은 전쟁은 모두에게 상처다. 철책 사이에 갇혀있던 고라니는 어떻게 됐을까? 겨우내 철책에 갇혀 지냈던 고라니는 결국 굶주림을 이기지 못하고 생을 마감했다. 봄이 되면 수색대는 분주해진다. 무성한 초록이 한반도를 나눈 철책을 가리는 계절이다. 열목어는 강 상류에서 산란을 준비하고 있다. 꼬리로 강바닥을 쳐서 산란장을 만드는 열목어. 암컷이 산란하면 수컷이 방정해 수정시킨다.
남과 북을 이어온 물길에서 태동한 생명이다. 디엠지에서 겨울을 보낸 두루미는 북쪽의 하늘을 향해 길을 떠난다. 분단의 상징 디엠지. 자연은 그 선을 넘어 남북을 오갔고 함께 생명의 길을 만들어냈다. 그 길에 장벽은 없다.